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무인데 고객님의 사정으로 출근을 하겠습니다. 검은고 일로와. 일로와. 우리 집 막둥이 검은고예요. 옆에는 행운이. 출근을 하겠습니다. 화이팅하시고요. 공기가 상쾌합니다. 카카오 헤어샵 네이버 예약 해주세요. 미용실 이쁘죠? 엠마 실장님이에요. 안녕하세요.
고객님, 실장이에요.
<laughs> 이렇게 열일하고 계시는 엠마 실장입니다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
네, 출근을 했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네, 오늘은 끝났고요. <laughs> 내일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 메이크업을 안 해가지고 다시 미용실로 왔어요. 별반 다를 거 없죠? 오늘은 제가 제주 가려고 버스를 타고 갈 거예요. 그랬고요. 지금까지 40분? 45분 정도 걸렸어요. 택시나 뭐 차로 왔을 때는 한 10분이면 왔는데 <laughs> 이렇게 오래 걸릴지 몰랐고요. 수원이 넓은 건지 아니면은 버스가 뱅뱅 돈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잘 도착한 것 같습니다. 좀 이따가 목적지에 도착하면은 그때 다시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총 6명한테 물어봐서 겨우 찾았습니다. 직녀광장. 과연 이 길이 맞을지 가보도록 하죠. 낯선 길이라서 확실히 힘드네요. 직녀 광장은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지 어두컴컴해요. 안 보이시죠? 짠! 직녀 광장 도착! 아! 여기에요.
별거 없네요. 그냥 광장이네요. 저 뒤로 불빛들 보이시나요? 영통의 이 화려한 불빛. 이야, 좋아! 여기가 영통의 중심, 아니 영통 직녀 광장 중심입니다. 어떠세요? 별거 진짜 없네요. 여기에서 약속한 사람 만나고 오늘 밤 재밌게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, 휴일은 이렇게 재밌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뿅!